Hi, everyone, economy's mom.
최근 우리나라의 방위산업 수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이집트와 폴란드의 대규모 수출 계약을 성공했고 그 외에도 호주, 노르웨이, 사우디아라비아 등 많은 국가들이 우리나라의 에프 오십이나 케이 투, 케이 나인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검토한다는 이야기를 내놓으며 추가적인 수출 계약이 이루어질 것이라 기대감이 생기는데요. 그리고 그 기대감은 현실이 됐습니다. 인도가 잠수함 프로젝트에 우리나라를 선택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사실 대우조선해양은 그동안 인도에 잠수함을 수출하기 위해 계속해서 접촉을 해왔지만 빈번히 빈손으로 돌아왔는데 이번에 드디어 인도 쪽에서 먼저 수주를 계약하자고 한 것인데요. 인도가 수입하는 무기의 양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데 자그마치 미국의 다섯 배, 중국의 두 배 이상을 수입할 정도로 엄청난 규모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장 충격에 빠진 나라는 다름 아닌 미국입니다. 미국은 인도의 수입량이 세계 일 위라는 것을 알고 미국산 무기를 판매하기 위해 바이든은 인도 총리와 만나 약 오억 달러 정도의 군사 금융 지원의 방안을 검토하는 파격적인 제안을 건네는 등 몇 년간 최선을 다해왔지만 인도의 선택은 미국이 아닌 한국이 돼버린 것이었죠. 과거 인도가 우리나라에서 수입한 케이 나인과 중국에서 수입한 에스에이치 원을 사용한 전쟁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한 인도는 미국산 무기의 가격과 성능에 비해 한국산 무기의 가성비가 훨씬 좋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올해 초 케이 나인 이백 문을 추가 수입에 이어 잠수함 등 한국산 무기의 말 그대로 올인을 해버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약 육천육조 원의 수주에도 대우조선해양은 인도와의 사업성 때문에 입찰을 미루고 있었는데 오히려 인도 쪽에서 계속해서 한국에 요청을 하고 있을 정도로 미국, 중국, 프랑스 등 수많은 무기 수출 국가보다 한국산이 뛰어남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의 무기 수출에 있어서 러시아와 중국, 독일, 영국은 하락세이고 무기 수출 강국이라 알려져 있는 미국도 십사 퍼센트의 상승에 그쳤지만 한국은 백칠십칠 퍼센트 상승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치를 기록했죠.
씨엔엔에서는 한국 무기는 저렴한 가격과 최고의 성능을 자랑한다며 이미 방위산업에 있어서 강국이 될 것이라 극찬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이 직접 올바른 선택으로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더 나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